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6월 20일 기술적 분석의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은 휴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이란 중수로 주변에 어떤 대피 명령을 좀 내리면서 경고방송이죠. 나가면서 선물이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인데, 글쎄요, 약간 이 국지적 리스크에 대해서는 늘 이야기 드리지만 적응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든 그냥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것처럼 여기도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다만 여기는 이제 여전히 변수가 유가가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의 어떤 인플레이션하고 좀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느 정도까지 오래 지속될지, 그리고 미국이 이제 직접 개입을 할지 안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만 좀 체크하시면 되겠다. 어찌됐거나 좋지 않은 일이니 잘 풀렸으면 좋겠고, 오늘은 이제 미국 시장 휴장이었으니까 한국 시장 지금 인버스나 곱버스를 이미 진입하셔 물렸거나 아니면 노리시는 분들이 계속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이 어떤 전략을 짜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해드렸죠. 하나는 목표형, 하나는 단가관리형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주가가 10,000원짜리인 종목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는 무조건 얘가 20,000원이 갈 거야 라고 생각해가지고 얘를 어떤 가격이든지 9,000원이 가도 매수하고 15,000원이 가도 매수하고 얘만을 목표로 매수한다라는 그런 개념인 거고, 단가관리형은 여기까지를 목표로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10,000원에 샀는데 얘가 9,000원 가고 8,000원 가게 되면 멘탈이 흔들리거나 내 계좌가 못 견딜 것 같다, 정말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합니까? 아무 단가나 잡는 게 아니라 내가 계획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죠. 마찬가지로 이 이야기를 그대로 지금 코스피 지수에 적용을 하다 보면, 첫 번째로는 제가 이야기 드렸던 건 뭡니까? 매도를 치더라도 작년 고점 위에서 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야기 드린 건 뭐죠? 지금 중장기적 추세 자체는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건 맞는데, 지금 이 올라오는 구간에 뭘 남겨뒀다? 메워야 될 갭을 지금 보시게 되면 1, 2, 3. 그것도 희한하게 웬만해서는 이렇게 일별로 좀 만들어지지 않는데 연속적으로 이런 일들을, 이런 구간을 만들었다. 제 이제 어떤 갭 이론, 제 이론들은 이제 저희 유튜브 멤버십 가시면 있죠. 지금 멤버십에 다른 방송들은 안 올라오고 오시게 되면 이제 이 기술백과사전, 요게 있는데, 갭 이론 중에 하나가 뭡니까? 3차 갭이 발생을 했을 때는 한 달 이내에 돌아오는 경우들이 많다. 지금 이제 2주 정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거는 100%입니까 아닙니까?
온다예요? 올 확률이 높답니까? 당연히 올 확률이 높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기법이나 이런 것도 100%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 100%가 있다라 그러면 그걸 발견한 사람이 지금 어마무시한 재벌이 돼 있겠죠. 근데 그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찌되었거나 그 확률을 가지고 말 그대로 목표를 여자리로 잡고, 가장 보수적인 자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약 2850 부근이 되겠죠. 그리고 가장 공격적인 목표가 뭐 2720에서 32 구간이 되는 겁니다. 나는 여기만을 목표로 해가지고 어찌되었거나 잡고 배쨘다라고 그러면 가면 된다. 사실상 그 이전에 잡은 쪽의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단기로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이런 관점으로 잡았을 수도 있지만, 냉정하게는 이런 단가에 물리신 분들은 최소한 이 구간 위로 단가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내가 관리를 들어가겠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대응 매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인버스나 곱버스를 보니까 매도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시세가 최소한 30분에서 꺾이는 흐름이 만들어지면 그때 진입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컷 걸고, 대부분 이렇게 되면 고점을 넘어가는 것을 컷을 걸죠. 아니면 어떻게 한다? 아니면 내가 예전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천연가스를 그런 식으로 저희 가족분들하고 접근했거든요. 8불 9불부터 9, 8불 9불 10불 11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눠 들어갔습니다. 왜? 이 아래로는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얘도 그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이 아래로는 내려올 관점이 높다라고 봤을 때 이 구간에서 내가 50p마다 혹은 100p마다 그냥 무상무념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 결국은 지금은 어떤 방식으로 들어가든지 목표가 조금 명확한 편입니다. 이거 치고 올라올 때는 목표를 몰랐어요. 지금도 위로는 목표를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위로는 신고가를 진짜 갱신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맞고 떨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어떻게 합니까? 얘가 꺾여서 눌렸을 때 아래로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목표를 가지고 접근을 한다. 근데 하나 좀 염두에 될 거는 코스피는 그런 전략들이 나오는데 코스닥은 그런 전략들이 안 나온다라는 거. 기존에도 그래서 코스닥보다 수익률이 적을지언정 코스피를 레버리지를 들어가는 게 더 좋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결과적이지만 어떻게 됩니까? 코스피가 이 목표나 패턴이나 이런 것도 더 확실했고 수익률도 더 많이 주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어찌되었거나 이 흐름들을 가지고 이런 구조를 보고서 접근하는 게 좋다. 따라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내가 어느쯤 왔을 때 단가를 맞추는지 좋은 게, 저는 당연히 어떻게 합니까? 최소한 3차 갭을 만들었었던 자리에 단가를 맞추는 게 좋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데 일찍 매도 쳐가지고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단가 만들려고 그러면 이거만큼 더 위에서 쳐야 돼요. 지금 많이 올라왔겠지 하고 치면 안 됩니다. 내가 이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는. 근데 내가 단가가 해볼 만한 단가다 그러면 지금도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시장의 지수 인버스, 곱버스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쇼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